온라인 화상 면접, 인공지능 면접 등 코로나 시대에 걸맞는 비대면 면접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미리 AI 면접을 연습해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됐습니다. 알서포트는 자사 올인원 화상회의 부스인 콜라박스의 신규 모델로 올인원 AI 면접 부스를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AI 면접 부스는 AI 면접 연습 프로그램을 비롯해 모니터, 카메라, 조명, 마이크, 백스크린 등 비대면 면접에 필요한 모든 것을 독립된 방음 부스와 함께 제공해 낯설고 부담스러운 AI 면접을 미리 연습해볼 수 있어 취업 준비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취업 준비생의 비대면 면접 외에도 학교의 온라인 수업이나 기업 및 기관의 비대면 채용 설명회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채용 업무의 효율성 향상을 고민하는 기업 및 기관에도 최적의 대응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더 AI 뉴스입니다.